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블로그를 찍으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은 예레반에서 새로 연 2D 카페를 가볼까 해요. 제가 서울에 있었을 때 서울 연남동에 있는 2D 카페를 가봤고 거기서 블로그도 찍었어요. 그때 그 카페가 진짜 마음에 들었어요. 카페 분위기도 좋고 커피 맛도 진짜 맛있고요. 그리고 아르메니아에서도 이제 비슷한 카페 생겼으니 진짜 기대가 돼요. 그래서 오늘은 그 카페에 가서 한국에 있는 2D 카페 그리고 아르메니아에 있는 2D 카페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자, 그럼 여러분하고 같이 갈까요? 자, 이제 주문할 건데 저는 여기서 이거 골라봤어요. Bubblegum 카푸치노랑 친구들이 여기 아이스 라떼 모히또랑 salted caramel 카푸치노 이걸로 골라봤는데, 네, 그리고 보시다시피 뭐 세 가지 언어로 메뉴가 나와 있어요. 영어, 러시아어, 아르메니아어. 여러분, 지금 주문을 했고 주문을 기다리는 중인데 이렇게 보면 진짜 한국에 있는 카페랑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하지만 여기 있는 카페는 한국 카페보다 좀 커 보이는 것 같고, 그리고 새로 열려서 그런지 저희 옆에 여기 아르메니아 유명한 배우들이 모여 있어요. 보여드리고 싶었지만 좀 그럴 것 같아서 그냥 안 할게요. <laughs> 근데 저희 그냥 그거만 알아두세요. 거기 유명한 사람들이 있는 걸. <laughs> 네, 그리고 주문도 오면 그것도 보여드리고 나중에 여기 사진도 많이 찍고 뭐 그렇게 할 거예요. 음료수가 나왔습니다. 따단! 이렇게 생겼고, 제가 시켰던 bubblegum 카푸치노는 향을 맡으면 진짜 그 bubblegum 향기 나는 것 같고, 여기는 민트도 그래요. 그리고 이거는 salted caramel 카푸치노. 지금 test taste 한번 해볼까요? 맛이 어떠는지, 어떤 맛이 나는지, bubblegum 맛이 진짜 나는지 안 나는지. <laughs> Wow. Oh my goodness. 아, 진짜 bubblegum 맛이 너무 세요. 너무 강하고 커피 맛은 거의 안 나고 그냥 한 번만 뭐 마셔보면 되는 것 같아요. <laughs> 나중에는 이거는 안 시킬 것 같아요. 저는요. 근데 진짜 달콤한 것을 좋아하는 분들이 이걸 시키면 딱 맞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친구도 한번 맛이 어떤지 말해줄게요.
어때요?
그냥 카푸치노?
아, 진짜?
짜고 달콤해야 하는데 그냥 카푸치노 맛이 나요. 특별한 맛은 안 나고.
아, 그래요? 근데 진짜로 제 거는 너무 달콤하고 좀 후회가 돼요. <laughs> 저는 그렇게 달콤한 것은 좋아하진 않지만 다음에 오면 그걸로 시킬게요. <laughs> 네, 그리고 방금 생각해봤는데 한국에서 시켰던 그 커피랑 이 커피숍에서 시켰던 커피는 차이점이 너무 많아요. 한국에서 저는 오렌지 커피를 카푸치노를 시켰는데 진짜 맛이 장난 아니었어요. 근데 이거는 좀 그거랑 비교해보면 네, 차이점이 많이 나요. 여러분, 여기는 방금 알아봤는데 물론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장소들이 나와 있지만 아르메니아에서도 가장 중요한 장소들이 나와 있어요. 예를 들어 여기 보시면 이거는 아르차에 있는 장소예요. 너무 유명하고 걸어갔다가 이런 예쁜 카페 봤는데 한번 들러봤어요. 진짜 이 카페가 너무 크고 여기서는 책 하나 고르고 그리고 커피를 시키고 이런 데에서 앉아서 커피 마시면서 책을 읽을 수 있어요. 여러분, 저희는 이제 밥 먹으러 왔는데 여기는 그루지아 식당점이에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힌칼리라는 음식을 먹으려고 했어요. 이거는 볶은 것이고 이거는 보통 것이에요. 사실은 이거는 그 한국 만두랑 좀 비슷해요. 여러분, 그리고 여기는 한국처럼 반찬도 나왔는데 이거는 빵이고 이거는 평가리 콩이에요. 음식이 나왔습니다. 이 두 개는 안에 고기가 들어가 있고 이 세 개는 치즈가 들어가요. 그리고 이 음료는 타안이라고 해요.